주님께서 죽으심으로 나를 사셨다. 아무런 공로 없는 날. 주님께서 사셨으니 나는 예수님 짜리지만 지식도 명예도 재물도 없는 아무런 가치 없는 날 목숨과 바꾸셔서 날 사셨으니 나는 예수님 자리인 건 맞는데 나는 이 말이 왜 자꾸 가슴에 걸릴까? 용서하지 못하는 마지막 하나가 아직도 마음에 웅크리고 있는데 과연 나는 예수님 자리일까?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고 아직 이웃의 아픔이 나의 아픔으로 다가오지 않는데 내가 과연 예수님 자리일까? 진짜 예수님 자리는 하늘왕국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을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을 전적으로 따라가는 것. 그것이 진짜 예수님 자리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햇빛 속에 잠자던 햇살 한 움큼이 한 군데 일 마치고 이동하는 나의 이마 위로 손을 내밉니다. 잠시 길가에 차 멈추고 내 영혼의 빈 골방을 찾아 간절한 소망으로 그 손을 나는 꼭 잡았습니다. 그 빛이 소리를 담고 나에게 말씀하시니 내가 죽으리만큼 너를 사랑했던 거 너는 알고 있느냐? 이 물음이 내 마음에 사무치게 울립니다. 다 알 수 없는 아버지 사랑, 터질 것 같은 감사가 내 가슴을 뜨겁게 적셔 옵니다. 세상에 누가 날 이처럼 사랑해 줄까? 이슬같이 송송 솟아나는 감사의 젖줄이 일하는 오후 내내 내 뺨에 흐릅니다. 행복합니다. 나는 주님이 계셔서. 국화 옆에서 축제마당에 달려나온 국화꽃들의 웃음, 실국화, 수레국화, 큰송이 국화, 빗자루 국화, 곱디 고운 자태로 모두 다 모여 있네.
예쁜 속살 분칠하고 연지곤지 화장한 모습. 새신랑 기다리는 어린 신부의 꽃단장이구나. 꽃망울 터뜨리는 그 아픔도 사랑의 향기 속에서 황홀하구나. 9월의 국화는 10월까지 이어지고 처음 보는 나에게 환한 미소를 보낸다. 신바람난 실국화 기다란 팔 쭉 뻗고 팔랑팔랑 춤추며 나를 반기네. 내 영혼의 빈 방에 한 장 추억의 일기를 쓰고 지울 수 없는 향수 국화꽃 향기에 흠뻑 젖어 영원한 주님의 그 사랑 꽃들도 찬양합니다. 국화 옆에서. 무지개. 동쪽 하늘 산마루에 떠오른 무지개. 칠색 띠댕기로 가을 산에 걸터 앉아 노랗고 빨간 낙엽 속에 늘 푸른 소나무까지 소소한 사연 정겨운 울림으로 계절을 나누는데 흔들리는 낙엽 떠나기 싫은 몸짓은 애끓는 아쉬움 너와 나의 마음.
오늘 찾아온 나의 무지개, 야곱의 사다리 위로 이 생에 죄짐 하나 올려 보낸다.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면서 나의 베란다, 눈 뜨면 제일 먼저 가는 곳, 사랑하는 꽃들이 활짝 피어 있는 동네, 문 열면 확 들어오는 화초들의 웃음, 고운 빛깔, 은은한 향, 살랑살랑 춤추며 나를 맞이하는 화분들이 모여 사는 마을, 살피고 물 주고 매일을 살며 꿈꾸는 나의 베란다. 사랑하는 사람의 편지는 읽고 또 읽고 그 사람의 마음을 담고 매일을 산다. 나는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할까? 모세는 우리를 알기에 잊지 말고 기억하고 사랑하라 당부했다. 꽃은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선물, 그 선물을 우상으로 만들지 말고 내게 주신 사랑의 편지, 영원한 생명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자.
감나무. 감나무에 감이 주렁주렁 달렸어요. 옹기종기 모인 소담스런 모습이 한없이 정겹기만 해요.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 찬 나무. 크기는 달라도 모두 다 행복해요. 주님 주신 열매로 기쁨이 가득해요. 똑같은 빛깔로 웃음이 가득해요. 창문 너머 지붕 위로, 담장 너머 뻗은 가지 사이로, 높고 낮은 위치, 맺힌 자리는 달라도 하늘 보고 숙인 모습 모두가 겸손해요. 이 감나무 가슴으로 보듬은 하늘, 불타는 사랑 이야기에 여름 내내 파랗던 잎 붉게 토해내더니 떫은 감 단감 만들어 달콤한 냄새 온 하늘 가득해요. 땡감처럼 오절없는 나는 언제나 단감 될까? 12가지 성령 열매 주렁주렁 맺은 이 감나무 가족이 부럽기만 합니다.